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망원동 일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개 지역 분석 또는 도움이 되는 부동산 정보가 있으면 멤버십 회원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지금 저만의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 대해서 각 자치구별로 모든 부동산 정보를 단 한 권의 책에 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동대문구랑 성동구 편 완성이 됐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해당 자치구에 대해 전혀 모르지만 완벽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전자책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살펴볼 것이 사실은 또 많아요. 제가 피피티 자료를 많이 준비했는데 최대한 열심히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살펴볼 것이 바로 이 일대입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망원동. 얘가 망원 이 동이고 망원 일 동 있죠. 얘가 이제 합정동, 얘가 합정동이고 얘가 망원 일 동, 망원 이 동인데요. 그리고 여기는 또 성산 일 동입니다. 성산동. 그리고 여기 성산 이 동. 이 일대가 특히 모아타운이 정말 많습니다. 이곳이. 그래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뭐 간단하게만 제가 설명을 먼저 해드리자면, 일단 제가 발견한 것이 지난 시간에 여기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모아타운이 있고 또 곳곳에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다. 그리고 여기도 모아타운, 오늘 다룰 것입니다. 이곳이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신통기획지가 있죠. 여기 신통기획지가 있고 여기도 모아타운의 움직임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모아타운의 움직임이 있고 이것도 모아타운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좀 표시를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이 역세권 재개발 관련된 부분은 이곳이랑 또 이곳에도 또 역세권 재개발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죠. 그리고 모아타운, 여기도 모아타운, 여기 또 위에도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 사실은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어요. 여기도 뭐 여기도 모아타운 있는데 오늘 다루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것은 바로 망원 일 동, 망원 이 동 이 일대, 그리고 합정동 이 일대에 대한 모아타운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깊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공삼공 서울특별시 도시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이 또 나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공삼공이 지금 주민공람공고, 지금 현재 주민공람 공고 중으로 아마 올해 구월 중으로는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채, 업데이트된 버전이 나왔으니까 지금 이 버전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다 표기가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일단 봐야 할 것들은 몇 군데 있어요. 제가 항상 지금 이 파란 색깔 보행 환경을 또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보행생활가로. 그래서 지금 이 보행생활가로를 같이 살펴보자면 지금 이곳, 이거 보이죠? 그리고 이, 이곳 일대도 이 주변에 학교 주변이 있으면 또 학교 주변으로 보행 환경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서 보행 생활가로를 정비를 해야 된다. 그럼 또 이것들이 결국은 주거 환경 개선, 그러니까 정비에 관한 또 시그널이 될 수 있거든요. 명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아타운 이미 지정된 곳들도 보시면 주변에 다 학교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학교가 있죠. 여기도 학교, 학교가 있죠. 그래서 학교 주변으로 지금 모아타운이 되고 있다. 왜냐하면 이런 곳들은 지금 신축이랑 지금 노후화된 주거지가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전면 철거형으로 부족합니다. 전면 철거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소규모 정비 사업으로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곳들 다 지금 모아타운으로 추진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아타운 대상지 선정된 곳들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중요한 것들을 보면, 그래서 제가 지금 보행생활가로를 정지해드렸고, 이 망원동에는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여러분들은 여기에 이제 역세권 청년주택이 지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대가 이제 월드컵 대로 쪽이고요. 여기 보시면 그 바로 이제 마포 한강 푸르지오 이 차 보이죠? 이 차고 여기 이제 노후화된, 너무 노후화되진 않았죠? 여기 과연 개발이 될 것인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바로 뒤에는 또 이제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는 곳이 있거든요. 저는 솔직히 딱 노후도 봤을 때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오늘 갈 곳은. 그래도 한번 그것도 가봐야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계속 말하지만 모아타운에 대해서는 부정적이다. 하지만 또 그 속에 기회가 있을 수 있으니까 관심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이런 단독들. 근데 여기도 이제 바로 옆에 성산초등학교가 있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성산초등학교 인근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바로 성산초등학교죠. 바로 옆에 여기 성산초등학교 있고 어린이 보호구역 적혀있죠. 이 바로 붙어있는 또 저층 주거지입니다. 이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바로 뒤에는 마포한강 푸르지오가 보이죠. 메세나폴리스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이 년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시월 이십칠일인가 시월 이십이일인가 같은 모르겠는데 시월달, 시월달쯤에 권리산정 기준일로 지정이 돼 있어요. 권리산정 기준일 이런 것들이 결국은 다 지금은 주택 거래, 거래를 막고 있는 또 하나의 요인이 아닐까 싶네요. 참 서울시도 난감하긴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기도 이제 모아타운이 움직임이 있다? 결국은 약간 노후도가 받쳐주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다른 데 비해서 솔직히 모아타운이 제일 노후도 요건이 제일 낮잖아요. 그래서 곳에 이런 뭐 사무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집들은 안 팔겠죠. <laughs> 모아타운 반대하겠죠. 아, 근데 이런 데도 신축이 많아가지고 은근히 사무실도 많아요. 여기 주변에는 오피스, 그러니까 오피스 사무실 용도의 부동산이 많이 보입니다. 저를 저 합정동 주민센터도 기부 채납으로 지어졌습니다. 여기가 이제 대로변 쪽이고요.
저 안쪽에도 이제 가주종 움직임이 있는 곳도 있거든요. 과거 뭐 움직임이 많았던 곳이죠, 이, 이 일대도. 그러다 보니까 신축 조기가 너무 많아졌어요, 이 일대는. 그래서 아마 현장을 돌아다녀 보시면 이 일대는 신축이 너무 많다, 이런 것들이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조금 힘들 것 같고, 이 일대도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일대는. 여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일대는. 솔직히 저희 뭐 그렇게 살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현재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는 곳, 이런 것은 좀 조심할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 지금 모아타운 도로 또 투기 발견했죠. 그래가지고 서울시가 또 칼을 갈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조만간에 모아타운 대상지도 지금 계속 지정만 해주고 해제되는 경우는 없었는데 해제되는 사례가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땅의 용도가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높, 높지 않습니다, 건물들이. 하, 일단 노후도만 봤을 때는 제가 임장을 좀 많이 가봤던 그 경험으로 미루어 보건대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저는 생각됩니다. 중 곳곳에 신축이 좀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통계적으로 힘든 곳들만 지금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는 곳들이 많아요. 이런 거 보이죠? 모아타운 반대하는 움직임이 많습니다. 모아타운을 반대하는 사례도 많은 것 같아요, 일대는. 일단 단독, 이런 단독들이, 단독 다가구들이 반대를 하는 것 같고, 신축, 신축 빌라들은 찬성하겠죠. 똑같아요, 항상. 이런 중 곳곳에 커피, 카페도 보이거든요. 카페도 보이고, 모아타운을 반대한다. 결사 반대. 근데 아직 제가 곳곳에 못 봐가지고, 여기도 뭐 반대. 한번 보세요. 단독, 단독들만, 단독 다가구들만 반대를 해요. 근데 이제 신축 쪼개기들이 많아가지고 신축업자들이 이제 계속 개발을 추진하려고 하겠죠. 뭐 이럴 때는. 여기 신축이 많네. 이런 이제 단독들은 반대를 한다. 이 보세요. 이 상가. 약간 단독 다가구 반대 팀들이 또 있나봐요. 이런 데는 솔직히 서울시 입장에서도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빨리빨리 지금 주거를 해, 공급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정만 하면 뭐합니까? 결국은 추진을 해야 된다. 추진위들이 주민동의율이 받쳐주는 곳, 그런 곳들을 결국은 빨리 지원을 해줘야 실질적인 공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단독 다가구들이 많은 곳들은 다 반대를 하겠죠. 보면 딱 봐도 지금 다세대 이런 데는 반대, 이런 현수막을 안 붙여놨어요. 그렇지만 단독 다가구들은 이제 모아타운 재산권 침해하는 결사 반대, 이런 식으로 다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신축 빌라 업체들만 말만 믿고 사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저라도 반대할 것 같아요. 저라도 단독 다가구 제가 소유주면 이거 모아타운 반대합니다. 그래서 설령 지정이 된다 하더라도 여기는 조금 소음이 많을 것 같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일대는 한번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거든요. 일대. 아, 근데 안쪽에는 또 은근히 또 빨간 벽들이 많긴 해요. 근데 이곳을 어떻게 개발할지, 이곳들은 결국은 다 저는 결국 다세대 빌라 신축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선도하는 사람들이 계속 나올 것 같고요, 일대는. 그래서 이런 단독 다가구들이 밀집된 곳들은 모아타운 쉽지 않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다세대 신축 쪼개기를 해야 되겠죠. 쪼개기를 하고 결국은 업자들이 또 선동을 계속 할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그런 차익을 얻을 수 있겠지만 실질적인 아파트 공급은 힘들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얘도 그래서 모아타운 반대 보이죠? 아, 쉽지 않겠네요. 이게 여러 단독 다가구가 꽤 많아가지고 정상화 시켜주고 하면 사업성은 좋아질 수 있겠지만 점유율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안쪽에 이런 쪽으로는 공원도 있죠? 공원도 있고 상권이 어느 정도 개발이 돼 있어요. 이 일대도 또 다 모아타운 대상, 모아타운 또 추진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다 결국은 모아타운이 추진한다? 대규모 재개발이 어렵다는 것을 방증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땅 용도가 안 좋다 보니까 다 지금 다 저층이에요. 저기 이제 와이지 사옥이 보이죠? 와이지 사옥이 보이고 일대가 다 지금 지금 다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좀 구역 모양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측은 대상지에 포함이 안 되고 차라리 이 우측이 연립빌라 더 좋아 보이거든요. 좌측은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럼 왜 좌측은 포함이 됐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해보고 저는 걷고 있습니다. 왜냐면 또 이곳에 신축이 있으면 또 신축 업체들이 선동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저는 이미 제가 만약에 여기를 투자한다고 하면 저는 이미 제 마음을 정했어요. 여기는 한번 개별 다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일단은 반대하는 세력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뭐 또 그 다가구 밀집된 구, 곳들만 또 제외할 수도 있긴 해요. 모아타운이라는 게 다 그 관리 지역을 모두 개발한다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든지 자율정비 사업이라든지 소규모 재건축, 뭐 소규모 재개발 이런 게 추진될 수 있는 거니까 뭐 그 안에서 조그맣게 뭐 소단지 개-, 개발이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여기는 별다른 뭐 현수막은 보이지 않네요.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현수막 보이지 않고 한, 한강과 가깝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습니다. 여기는. 그럼 이제 건너편에 또 아까 모아타운 움직임이 있다 했잖아요. 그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재건축으로 추진된 마포 한강 아이파크도 있거든요.